What? 아, 하기 실패. 망했는데? 이길 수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분명히 나가네. What?
소환 성공.
자, 다들 들었지?
역시 그 종족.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부 제발 도와줘.
준비 완료.
그렇지. 오랜만에 동원령 황금광부와 또 사기쳤다. 미션 성공 아님? 아, 깔깔. 동원령 광부는 사기지. 아, 너 세대나 다 박았네. What? 망령까지? 레전드. 벌써 3렙이야. 아. 하.
업그레이드 완료.
호환진.
아이고, 이게 뭐람. 빨간색. 구나. 아니, 추적자만 살아남았네. 아이, 졌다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승진식 가야겠지? 마침 저것도 있네. <clears throat> 안돼! 맹독충. 다행이다, 이겼다 그래도. 가버릴 뻔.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시즌 토스 사팔할 거 만들어놔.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오, 화상공세 좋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6.
영원히 섬기리라.
오, 이게 뭐야.
너 이 자식 조용히 안 해! 사면벙. 푸딩이 기분 상해죄로 사면벙 합니다. 아, 에너지 계속 넣어줘야 되네. 바쁜데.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모르겠다. 아, 우승 후보 좀 볼까? 아이고, 여기도 영멸자를. 야, 저 파멸자까지. 돈 많으니까 부럽네. 낭낭하게 넣었네요. 업글 뭐야? 응? 왜 업글이 없냐? 그냥 탱크네?
제가 완료되었다.
와. 아, 참. 아니.
우리가 전진할 곳은 나자칼 미나.
형광 팔고 소환. 우리의 소원은 소환.
부름에 응하리라.
그렇지 뭐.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clears throat> 아니, 이거 황금이네 벌써. 내놔. 내 영멸자야. 감히 업을 안 치고 업을 쳤네? 빨리 착해지게 만들어야겠지. 착해져라? 어우, 탱크 많다. <clears throat> 어? 탱크 이거 역전각 나겠는데요? 내면 탱크 터져요! 부실공사. <coughs> 부실 탱크.
소환 완료.
아.
짠!
족 칼라다스.
소환 성공.
아, 왜 이쪽?
역시 그 종족.
잘 들립니다.
참 애매하네. <clears throat> 급파 더? 급파가 있긴 해야 돼. 사팔 하려면. 소환은 카락스 두 개로 했다. 뭐야? 야, 이 영멸자까지 황금이야. 아, 부러워 죽겠네. 얜 또 이제 대공 이슈 나가지고
함재가 완료되었다.
큰일 났는데? 정확히 12시간 하고도 4시간 만에 선술집이네.
소환 완료. 짠!
오케이. 맞아.
전투가 기다린다.
다전. 불멸자 있냐? 없어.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사거리도 없는 게 까불고 있어.
내 임무는 뭔가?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아, 코야. 너 잘 만났다.
부름에 응하리라.
승진식. 오케이.
영원히 섬기리라.
아카는 생성. 아니, 나온 거 집었어 그냥. 뭘 또 승진이야, 또 승진. 좀 나온 거 집었을 뿐입니다. 아, 근데 이거 황금 아니어가지고 매우 위험한데. 보호막 충전. 공허수정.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이겼다. 아닌가? 불멸자 졸라 많네. 하, 10개밖에 안 되는데.
부름에 응하리라.
뭐야, 나랑 비슷한 거 같은데? 제련소라? 제련소 뿔스택! 혼나야겠지. 알아봤자 뭐 할 건데. 하, 착해져 버렸다, 드라켄. 드라켄 컷. 이거 우승 확정 아닌가? 다전. 와, 이제 나오네. 다 버리고.
업그레이드 완료.
망각 한 장도 안 나와. 아니, 야, 상관없어. 추진기 아닌 게 어디야. 업글 그리고 써야지. 가스가 많은 것도 아닌데. 그리고 추적자는 사거리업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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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요. 사거리 없어서 앞에 가다가 쏘기도 전멸하는 것보다 쏘고 맞고 전멸 쓰는 게 낫지. 가다가 이제 발사하는 와중에 멈칫하더니 일단 전멸부터 씀. 왜? 맞았으니까. 딜로스 개오지거든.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아니, 어차피 추적자는 뒤로 간다니까. 똑같아. 어차피 뒤로 가는 놈이야 얘는. 전멸 온오프 시스템이라 있으면 몰라. 맞으면 뒤로 가잖아. 어차피 영멸자가 앞으로 내몰리는 그런 상태라고. 그리고 짧아서 이미 뒤에 있네.
와, 황금. 나. 아. 또짝또짝은 좀 그냥 차라리 내가 업을 투자하고 말지. 위치 아쉽다. 어쩔 수 없어요. 해야지 뭐. 와, 망각 이주 나온 거. 쩔이나 하자. 아, 무슨 환강 같은 소리야.
적이 공격한.
아르타니스 두 개 못 만든 건 아쉽긴 한데 배치가 어쩔 수가 없다. 스타투 삭제하러 간다. 이거 좀 이상한데. 스타투 삭제가. 스타투 삭제하러 간다. 그럴 리가 없죠. 뚫갑. 와, 이 몇 연승이고. 2600. 최종 점수 45,000. 아름답다. 오케이, GG. 오랜만에 또 승진시. 역시 제련소와 대군주가 함께하면은 무엇도 두렵지 않지.
부름에 응하리라. 네 존재가 느껴진다.